제일기 브이로그.
안녕하세요, 김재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이패드를 구입을 했습니다. 네, 애플 펜슬도 하나 구입을 했고, 어, 오늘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걸 뜯어보고, 뜯고, 얘도 뜯고, 아, 기대가 되네요. 어떤 모양일지. 이렇게 해서 끝을 살, 아이패드 팔 세대예요. 이게 에, 애플 펜슬 되는 어, 기종이랍니다. 삼십이 기가고. 어디 한번. 아, 정말 기대가 큽니다. 으쌰. 어, 나왔습니다. 어디 한번. 아, 어, 부속품 이렇게 있네요. 뭐 여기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설명서 있고, 어, 기타, 아, 이게 끝인가? 어, 끝이네요. 어, 예, 설명서가 이렇게 있네요. 음, 벗겨보겠습니다. 자, 이야. 그 다음에 애플 펜슬 한번 이렇게 해서 여기 어딜 찔러야 되나, 어딜 이렇게 해야 되나, 어, 여기 여기다 이렇게 해서 한번 유유유 어디 봅시다. 꿀리기가 되게 복잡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으쌰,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얘가 어, 뭐가 있나? 어, 여기 있군요. 이렇게 끼라고 이렇게 있군요. 그 다음에 애플 펜슬 너무 이쁘네요. 여기다가 이거 하나 쓰게 이렇게 해놨나 봅니다. 아, 여기까지 한번 끌어봤습니다. 나중에 한번 음, 제가 사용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좀 이따 뵙겠습니다. 네, 아이패드 팔 세대 오픈식을 했고요. 여기다가 어플을 좀 깔았습니다. 근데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게 프로크리에이트라는 제가 사용하는 어플입니다. 이 어플에 들어가서 제가 아주 기본적인 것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가면 이렇게 펜슬이 있어요. 어, 여러 종류별이 있는데 저는 어, 중성펜을 선택했습니다. 여기 선택하면 여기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 커졌다 작아졌다 하고, 여기는 농도입니다. 연해졌다 진해졌다 진해졌다 연해졌다. 일단 저는 진하게 해놓고 펜슬도 제일 큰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립니다. 그리고 색깔을 낼 때는 여기 이렇게 바가 있어서 터치하는 대로 다 지금 여기 색깔이 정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딱 하고 이 색깔을 그냥 잡아당겨서 넣으면 색깔이 칠해집니다. 되게 편하죠? 그리고 색, 색깔을 좀 연하게 하고 싶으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또 약간 연해져요, 색깔이. 그래서 이걸 또 넣으면 이렇게 두 손 좀 다시 원상 좀 너무 빨리 쳤는데 한번 치면 이렇게 사라집니다. 두 손가락으로. 그리고 다시 이렇게 해서 색깔을 넣고, 이 색깔 연해지는 거는 이렇게 제가 연하게 해서 색깔을 한번 칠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연해져 있죠? 이렇게. 그리고 다시 약간 하면 다시 이렇게 약간 더 진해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면 아주 진해져요. 이런 식으로 색깔을 칠하다 보면 수채화 느낌도 나고 다양한 액션을 취할 수 있는 그런 어플입니다. 어플 펜슬 크기도 뭐 말씀 안 드려도 워낙 요즘 잘 아셔가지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 어플을 갤러리에 딱 가면 이렇게 저장이 될 수 있죠. 오늘은 기본적인 음, 크리에이트 어플 사용법이랑 오픈식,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그냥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특히 애플 펜슬 생각보다 상당히 정밀하고 좋습니다. 이 애플 펜슬과 어, 아이패드 팔 세대로 그림을 그린다든지 어, 여러가지 뭐 책, 여기 지금 책 어플도 있는데 그런 것도 어, 밑줄도 칠 수 있고 이걸로 공부도 할 수 있고 상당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음, 애플, 애플 펜슬 같습니다. 여러분들 기회가 되시면 한번 사, 사, 뭐 구입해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